안녕하세요. 클래스가 다른 오토클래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전기차 시대인 만큼 가장 핫한 전기차를 저희 오토클래스를 통해 리스로 출고한 사례를 준비하였습니다. 리스로 차량을 출고하여 세법상 절세 효과와 회계 처리 간소화, 초기 비용 최소화로 오토클래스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맞춤 설계하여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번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차량은 현대 아이오닉5입니다. 선택하신 trim은 롱레인지 2WD Exclusive입니다. 추가로 선택한 옵션은 더욱 향상된 지능형 안전기술을 장착할 수 있는 현대 스마트 센스를 선택하였습니다. 계약기간 60개월, 선수금 10%를 선납하셔서 월 40만원 초반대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차량 등급과 옵션, 개인 조건에 따라 금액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현대 아이오닉5 롱레인지 2WD Exclusive의 차량 제원과 기본 사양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72.6kWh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 복합연비 5.1km, 최고 출력 160kW, 최대 350 토크의 힘을 발휘합니다. 차세대 일체형 PE 시스템을 적용하여 주행거리를 높이고 배터리 모듈 표준화로 배터리팩 구성이 가능합니다. 기온이 낮아지면 배터리 내부의 저항이 증가해 에너지 효율이 떨어져 겨울철 대부분의 전기차는 주행거리가 줄어드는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폐열 회수 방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낮은 온도에서 충전량이 감소하며 충전 속도가 감소하는 배터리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배터리를 최적의 온도로 유지시켜 동절기 성능 저하를 예방하고 주행거리를 확보하는 장치입니다. 또한 충전 시에도 적정 온도를 유지해 충전 효율성을 높입니다. 야외 활동 시 여러가지 외부 환경에서도 승객에게 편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본 안전 기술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석 승객 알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전 사양에는 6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차량에 탑승한 승객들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는 2열에 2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정면 또는 측면 충돌 사고로 에어백 전개 시 차량의 적절한 자동 긴급 제동을 통해 2차 사고 및 다중 충돌을 방지하는 기능입니다. 앞좌석에는 열선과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선택한 현대 스마트 센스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안전하차 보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 아이오닉5 롱레인지 2WD Exclusive의 자동차 리스 견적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저희 오토클래스 전문 컨설턴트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다른 리스와 렌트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